역시 줄 서는 거 좋아하는 기라. 몇 년째 캐도 안 된다. 그래요. 오늘은 기쁜 날이고요. 물론 이제 들어가서는 수난이 시작이 되지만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들의 마음은 벅차올라야 됩니다. 예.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대신하는 사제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행진에 들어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 곧 올리브산 근처 벳파게와 베타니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보내며 말씀하셨다. 너희 맞은 쪽 동네로 가거라. 그곳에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탄 적이 없는 어린 나귀 한 마리가 매여 있는 것을 곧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을 풀어 끌고 오너라. 누가 너희에게 왜 그러는 거요 하거든 주님께서 필요하셔서 그러는데 곧 이리로 돌려보내신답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그들이 가서 보니 과연 어린 나귀 한 마리가 바깥 길 쪽으로 난 문 곁에 매여 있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것을 푸는데 거기에 서 있던 이들 가운데 몇 사람이 왜 그 어린 나귀를 푸는 거요 하고 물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말하였더니 그들이 막지 않았다. 제자들은 그 어린 나귀를 예수님께 끌고 와서 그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얹어 놓았다. 예수님께서 그 위에 올라 앉으시자 많은 이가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 깔았다. 또 어떤 이들은 들에서 잎이 많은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깔았다. 그리고 앞서가는 이들과 뒤따라가는 이들이 외쳤다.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는 복되어라. 지극히 높은 곳에 호산나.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어, 진짜 강한 사람은 사람들에게 떠받들여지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에게 떠받들여지고 보살핌을 받고 챙김을 받을수록 사실상 그 사람은 약한 존재임을 드러내는 거죠. 진짜 강한 사람은 스스로에 있는 자리를 기꺼이 스스로 포기하고 낮은 이들 가운데 함께 머무는 이가 정말 강한 사람입니다. 그럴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하고 그렇게 하려면 많은 불편한 것들을 참아 견뎌야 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이 자신 안에 숨어있던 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나귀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모습에서 배워야 됩니다. 나귀는 잠시 쓰였다가 다시 본래의 자리로 돌아옵니다.
그 쓰이는 동안에는 수고스럽겠죠. 하지만 머지않아 본래의 자리로 돌아옵니다. 예수님도 잠시 수난당하시지만 본래 하느님의 아들의 자리로 돌아옵니다. 수난당하는 동안에는 그저 우리 곁에서 피폐한 사람으로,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아니 누구나 욕을 해도 말 한마디 않는 사람으로 비춰집니다. 그래서 언뜻 보기에 너무나 약해 보이죠. 권력가들 앞에서 말 한마디 못하고 자기 대신에 바랍바를, 강도를 풀어달라는 민중들의 외침 속에서 입을 꾹 다물고 계시니 저 사람은 힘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속내를 알고 보면 임금의 외아들이면서도 그 힘을 발동하지 않고 사람들의 어둠을 스스로 끌어안는 내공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게 진짜 힘이죠. 모쪼록 우리 천주교 신자들 속에 편안한 신앙생활을 추구하지 말고 나가서 선교하는 모습 속에서 가난하고 약한 이들, 소외되고 그 누구도 찾아주지 않는 사람들 곁에서 그들을 복음의 빛으로 이끄는 사람의 모습으로 스스로의 강함을 드러내는 그런 강도를 가진 신앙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평안한 성전 안에서 에어컨 바람, 겨울에는 온풍기 바람이 따뜻하게 내 코를 간지르는 그런 아늑하고 안정된 환경 속에서 내 자리만 찾아서 거기 콕콕 앉지 말고, 어이? 지금 딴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눈앞에 있는 여러분들 얘기입니다. 오죽하면 천주교 신자들은 선교 안 해요. 이딴 소리가 외교인들 사이에서 들려옵니다. 기왕 오늘 조금이나마 밖에 나온 거 소리 한번 질러봅시다.
네.
저는 이게 늘 선교하던 방식이었어요. 예. 길 가던 사람들 다 들으라고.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는 변화되어야 됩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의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수많은 이들이 있고요. 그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 내면에 참된 빛을 찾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그 작업을 누가 해야 될까요? 누군가는 나서서 그들과 함께 걸어야 하는 거죠. 오늘 우리 예비자들은 저와 함께 한티 순교 성지를 갈 거고요. 그 안에서 많은 것들을 직접 보고 배울 겁니다. 모쪼록 여러분들도 오늘 이 미사가 끝나고 나면 혹시나 내 주변에 복음의 빛이 진짜 필요한 사람 누군지 우리끼리 모여서 복음의 빛을 향유하기만 할 것이 아니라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렇지. 아멘 좀 크게 해봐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원래 지금 이 순간은요, 마음의 기쁨이 가득하고 설렘이 가득한 순간이어야 됩니다. 이제부터 들어가면 우리는 어린 양을 잡는 예식을 하는 거죠.
그 피가 사방에 발려질 것이고 우리는 그 가운데 거의 광기에 가까운 체험도 해야 됩니다. 오늘 전례위원장님이 너무 열심히 준비를 잘해가 막 고해성사 주는데 막 내가 깜짝 놀랄 정도로 <laughs> 예? 갖다 십자가에 갖다 못 박으라고 막 감을 질러 쌌던데, 이따가 복음 읽을 때 실제로 그 정도의 강도 이상으로 강하게 내질러야 됩니다. 딱 기다리고 있다가 순서 오면, 예? 외치세요. 네. 그래야 그 복음에 정말 내가 참여하는 것이 됩니다. 그렇게 참여를 해봐야 그때 당시에 느꼈던 군중들의 광기가 어떤 것이며 왜 군중심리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이며 하는 것을 동시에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요. 자, 이제부터 행렬을 통해서 성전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구세주께서 스스로 자신을 낮추시어 사람이 되시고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셨으니 저희도 주님의 수난에 참여하여 부활의 영광을 함께 누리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주님, 저희 공로로는 주님과 화해할 길이 없사오니 외아드님의 수난으로 저희를 용서하시고 이 거룩한 희생제사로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죄 없으신 그리스도께서는 저희 죄인을 위하여 수난하시고 부당하게 단죄를 받으셨으며 십자가의 죽음으로 죄를 씻으시고 부활하시어 저희를 구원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모든 천사와 함께 주님을 찬미하며 기쁨에 넘쳐 큰 소리로 노래하나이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성주간 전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가오는 목요일은 주님 만찬 성목요일로 세종례가 있는 날입니다. 그리고 세종례가 끝나고 나면 이제 성체를 수난감실에 모시고 어, 조배를 하죠. 세종례 대상자는 당일 뽑게 됩니다. 어, 예식은 여덟 시에 시작을 합니다. 일곱 시 반이 아니라 여덟 시니까 뭐 일찍 온다고 손해볼 건 없겠죠. 일찌감치 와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종례 대상자는 당일날 선정이 되니까요. 마음을 다지고 오십시오. <laughs> 뜻, 뜻하지 않게 선택당해서 당황하시는 일 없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순 저금통 봉헌해 주시면 되고요. 지난번에 가져가신 종이 저금통 다시 돌려주십시오. 그리고 수난감실 조배는 게시판에 참조하셔서 자기 순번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일날 아침에 용봉공소 미사는 없겠습니다. 금요일입니다. 삼월 이십구일 십자가의 길 기도가 오후 세 시에 있겠고요. 수난 예식은 저녁 여덟 시에 있겠습니다. 단식과 금욕을 지키는 날이고요. 예루살렘 성지복구를 위한 특별 헌금이 저녁 예식 때 수난 예식 중에 있으니까요. 어, 조금만 챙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토요일입니다. 부활 성야죠. 부활 성야 미사는 저녁 여덟 시고요. 어, 세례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 계란 나눔이 있으니까 뭐 많이 들어오셔서 함께 기쁨 나누면 좋겠고, 초는 본당에서 준비하니까 따로 챙겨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굳이 자기 집에 있는 초를 나는 부활 때 쓰겠다 하는 걸 막진 않겠어요. 어, 근데 성당에 오시면 초를 선물해 드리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부활 대축일입니다. 삼월 삼십일일 미사는 열한 시고요. 미사 끝나고 나면 전신자 함께 중식 나누고 식사를 같이 하고 그 뒤에 이어지는 윷놀이가 있고요. 어제 사목 임원단 회의를 하면서 뭐 경품 이야기도 좀 했고 하니까 어, 집에 가지 마시고 남아서 이 잔치 함께 즐기면서 어, 경품도 좀 타가시고, 예. <laughs> 뭐 뭔지는 저도 몰라요. <laughs> 뭘 할지는. 근데 뭐, 뭐 좀 괜찮은 게 나올 것 같습니다. 적어도 전기밥솥 새 거 하나는 타갈 수 있습니다. 예. 최소. 예. 우와. <laughs> 예. 경품 규모가 좀 있으니까 어, 그래도 숫자도 좀 있고 하니까 많은 분들 기다리셨다가 경품 같이 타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타갈 깁니다. 사제간에 지금 밥솥이 오래돼가 요번에 바꿀까 생각 중이고, 예? 요번에 뭐 선물 준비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에어프라이기도 하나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사제간에 에어프라이기가 지금 거들났다.
자, 뭐 농담입니다. 또 타가 막 뭐 아조 아조락 하면서 내한테 주지 말고. 예. 그래요. 농담입니다. 자, 당일날 벽진공소 새벽미사는 없겠습니다. 부활이 지나고 나면 뭐 일찍부터 이제 여덟 시 뭐 예식들이 다 진행이 되지만 하반기 미사 시간으로 변경이 되고 지금까지는 저녁 미사가 일곱 시 반이었죠. 이제는 여덟 시입니다. 예, 그래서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부활 대축일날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미 이제 물적 도움을 주셨어요. 이 자리 빌어서 대신 감사드리면서 아직 부활이 남았으니까 혹시나 조금이라도 뭐 보태고자 하시는 분들 도움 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받겠습니다. 우리 성당에서는 그걸 빨랑카라고 하죠. 물적 도움. 빨랑카는 지렛대를 말합니다. 커다란 돌을 움직이는 거를 그냥 막대기로 쿡쿡 찔러서는 안 되지만 그걸 지렛대로 딱 만들면 이렇게 하면 바위가 꾸무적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의 작은 힘들이 모이면 큰 돌을 움직이는 물적 도움이 된다. 그런 뜻에서 빨랑카라는 단어를 써요. 스페인 말입니다. 자, 윷놀이 진행 방법은 각 구역별 여섯 명씩 팀 구성을 하니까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별로 여섯 명씩 팀 짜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와 수녀님과 예비자들도 한 팀을 구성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기면 상품은 내낍니다. 상품 따로 있고 경품 따로 있습니다. 경품은 추첨하는 거고 상품은 윷놀이에서 이기마 주는 겁니다. 예. 그래요. 다가오는 수요일 일곱 시 반에 성령기도회 공동체 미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치유 안수 있습니다. <laughs> 참여도가 참 저조합니다. 예. 제가 성령기도회를 하면서 이렇게 참여도가 저조한 성령기도회는 처음 봤습니다. 예. 저요, 어제도 얘기했지만 밖에 나가면요, 사람들이 줄 서서 안수 받으려고 합니다. 용하다고 소문이 났어요. 류마티즘 관절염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영혼을 막 살리쁩니다. 근데 우리 성당마 어마 당신 앞에만 서면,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원래 예언자는 고향에서는 환영을 못 받죠. 자, 오늘 예배신자분들 성지순례 가는데 음, 눈에 보이는 분들이 몇 분 없습니다. 올라나 모르겠다. 오늘 다 가기로 약속은 해놨는 것 같은데 예. 집에서 꽃단장하고 오신다고 늦으시나?
자, 미사 마치자마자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시설위원회가 교중미사 후에 이미사 후에 모임을 갖고요. 성령기도회는 수요일 날 저녁미사 후에 모임이 있겠습니다. 나가시면서요. 지난번에 장례미사 하셨죠. 성우경 모이세 형제님, 예, 그 댁에서 떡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동안 기도해 주셔서 고맙다는 뜻이겠지요. 나가시면서 한 개씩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오늘 아침에 한 개 먹었습니다. 그렇게 떡 걸어놓지 말라 해도 어제 또 걸어놨더라. 예. 그 나중에 다 왜 할라나 모르겠다. 기도합시다. 주님, 거룩한 양식을 가득히 받고 간절히 비오니 성자의 죽음으로 저희 믿음의 희망이 넘치게 하셨듯이 성자의 부활로 저희가 영원한 목적지에 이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백성을 위한 기도 바쳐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박해자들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의 고통을 기꺼이 받으시고 인류를 구원하셨으니 여기 모인 주님의 가족을 돌보아 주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혹시나 해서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본당 본고가 빠져야 되기 때문에 그쪽에 차를 대어 놓으신 분들은 그 나가는 루트의 차를 좀 치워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실천합시다. 비가 많이 온다. 좀에 걷다가 들어와야 되겠다. 난 지금 당장 가자 하고 싶은데 <laughs> 안 된다 하는 사람이 있네. 오늘 성지순례 오시니까 기분이 어떠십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아하, 네,
처음으로 순교자님들 만나 뵈니까 제 마음이 새롭고 저도 그런 길을 급작하니 참 제 마음이 어떻게 받아줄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참 와서 보니까 참 좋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어르신 점심 맛있으십니까?
예, 많이 먹었어요.
<laughs>
네, 양껏 먹었습니다.
어떻게 한티 선교성지에 오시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어떠세요?
<laughs> 예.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모여주세요. 저렇게 지나가는 거는 참 오래간만에 보네.
대구 갈 때 맨날 저거 타고.